안녕하세요. 꼬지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 마리 요새 개인적으로 좀 흥미롭다고 생각하는 편성 들어와서 즐겨보고 있는데요. 일단은 슈터가 둘이기 때문에 two shooter 편성이라서 쓰기가 편하다는 특징이 있는데 심지어 나머지 하나도 maneuver예요. 캠프라는 무기가 있긴 한데 뭐 나머지 세, 세 무기가 쓰기가 워낙에 편한 무기들이기 때문에 비교적 이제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사거리랑 화력의 요원이 확실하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좀 역할 분담을 해줘야 되는 편성이기는 하지만 제 거네요, 뱀이. 일단은 뱀을 잡아주고, 아무튼 그렇긴 하지만 비교적 이제 기동성도 좋고 알 모이기도 쉬운 편성이라서 캠프가 중량계이긴 해도 캠프는 뭐 사실 기동성이 그렇게 나쁜 무기는 아니기 때문에 적당히 평소처럼 알을 열심히 좀 모아야지 라고 의식만 어느 정도 해주는 정도로 알 모으기가 힘든 편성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편성이고요. 뭐 어쨌든 제가 들고 있는 볼드마커 같은 경우에는 이번 편성 내에서 어느 정도 활용 역할을 해줘야 되는 거랑은 별개로 좀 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볼드마커의 진짜 좋은 점은 기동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팀애들이 필요한 곳에 가가지고 언제든지 폭딜을 넣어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잖아요. 뭐 알도 굉장히 잘 모으는 편이고, 뭐 아무튼 저쪽에 철구슬이 있으니까 일단은 도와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러 왔고, 그리고 온 김에 타워도 좀 잡아주도록 합시다. 안쪽에 지금 난리가 나긴 했는데 괜찮아요. 팀애들 돌아갈 거기 때문에 팀애들이 돌아가면서 저 친구 살려줄 거고 납품도 해줄 거라서 클리어는 가능할 것 같은데, 뭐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은 요 무기가 지금 sweeper가 두 개 있잖아요. 근데 sweeper들이 사거리는 좀 괜찮아도 기본적으로 화력이 좋은 무기들은 아니에요. 둘 다 저화력이기 때문에 덩치 연어 같은 것들한테 이제 위험도 올라갈수록 밀리기 쉽기 때문에 잡몹 위주로 이제 좀 처리를 하는 거를 높이 올라갈수록 의식을 해주시면 그 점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간 그 sweeper 중 하나인 제트 스위퍼 나왔는데 또 하나의 슈터죠. 얘는 볼드마커랑 완전 반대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사거리는 사, 차저만큼 나가는 슈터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화력은 좀 낮고, 그리고 잉크 소모도 화력에 비해서는 좀 큰 편이에요. 그래서 진짜 정말 사거리 이점을 살리, 얼마나 잘 살리느냐에 따라서 이 무기의 화력도가 달라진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야를 좀 넓게 보시고 뭐 기둥이나 타워 같은 특기 건물들, 그리고 폭탄이 은근 풀타를 되도록 넣지 않으면은 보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편성 캠프가 있고 또 dual sweeper도 있어서 어느 정도 분담이 가능하긴 하지만 폭탄은 되도록 좀 적극적으로 보되 다른 팀매들도 제트 스위퍼가 있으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진 마시고 그냥 볼 수 있는 사람은 다 본다고 생각하면서 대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자, 일단은 지금 뒤에서 오는 잡몹들 조심을 해주면서, 이 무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화력이 세진 않기 때문에 잡몹한테 둘러싸이면 답이 없거든요. 그 부분은 조심을 해주시고, 지금 당장은 타워 타겟을 받아버렸는데 일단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두더지 밥도 주고, 그래서 좀 잉크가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잡몹을 상대하다 보면 금방금방 오링이 나버려요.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볼드 마커 들었을 때 좀 덩치 연어 같은 것들은 자주자주 녹여주는 게 좋다고 한 게 이런 이유고요. 아무튼 알저 관리나 박쥐풍선 관리 등등등 좀 이제 좀 특기인 일들 해가면서 팀애들이 최대한 알을 납품하기 쉬운 환경을 만들어주는 걸 목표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달리 사거리 활용하실 방면이 없으면 딜을 넣어주시는 것도 좋은데 알 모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때그때 상황 봐가지고 슈터니까 어느 정도 좀 융통성 있게 움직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듀얼 스위퍼고요. 얘는 제트 스위퍼보다는 사거리가 짧고 뭐 대신해서 좀 가벼운 슬라이드를 통해서 생존이나 이런 것들 기동성을 좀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번 편성에서는 짐작하시다시피 알 모으기 담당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알 모으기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런 어깨 패드 같은 누구나 해줘도 좋을 것 같은 처리도 좀 주도적으로 해주면은 좋을 것 같고요. 대신해서 이 무기도 화력이 세진 않기 때문에 알을 모으러 가는 건 좋지만 좀 뭐랄까 이런 덩치 연어 같은 건 좀 이렇게 잡는데 오래 걸리거든요. 보통의 maneuver들은 구르면은 화력이 올라가거나 뭐 연사력이 올라가거나 해서 결과적으로 디피에스가 올라가는 효과가 있는데, 듀얼 스위퍼는 딱히 타점이 보이는 거 말고는 그다지 이득이 없어요. 그래서 딜을 넣는다고 생각했을 때 구르시는 거는 조금 불필요하고, 뭐 정말로 이동이나 회피를 통한 이득을 볼 때만 구르기를 좀 활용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뭐 타점이 보이기 때문에 폭탄 같은 거 좀 제대로 노리고 싶다 싶으실 때 굴러주시는 건 나쁘지 않긴 한데, 뭐 어쨌든 간 팀애들이 지금 바깥쪽에 나가 있기 때문에 안쪽에 모이는 알들 안 뺏기고 납품을 좀 해주고 싶어요. 기다렸다가 자, 여기 온 두더지도 잡아주고 팀의 철판은 빠르게 대응을 해준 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 어느 정도 넣고 나면은 납품 자체는 무사히 끝날 것 같은데, 오, 됐나? 오케이. 핑이 오늘은 저의 편이네요. 자, 마지막으로 납품을 좀 해주고, <laughs> 궁이 샤크라서 애매하게 쓸데가 없어가지고 안 썼는데, 뭐 화력 담당들이 박쥐도 다 녹여주니까 특별히 <laughs> 이거 쓸데가 없네요.
마실이나 나가지 뭐. 혹시나 캠프가 두목판에 안 나올까봐 들어와 보는 두 번째 판입니다. <laughs> 캠프판에, 아니 캠프판이래. 두목판에 캠프가 괜찮게 나오면은 요 판은 안 쓸 수도 있긴 한데, 뭐 일단은 녹화를 틀었으니 볼드마커 들었고요. 뭐 간조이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벽치를 하다가 바로 앞에 나가가지고 칠도 넓혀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건물이 어, 박쥐랑 뱀이기 때문에 뭐 이 뱀 반사는, 아니 뱀 반사래, 박쥐 풍선 반사는 박쥐를 잡아주진 못하겠지만 다음 턴에 박쥐를 잡을 수 있게끔 앞에서 잠법을 좀 틀어막아주고요. 이러면은 이제 팀매들이 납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납품할 수 있게끔 처리를 해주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철구가 나왔으니 토끼 건물이라서 이제 볼드가 여기서 틀어막으면서 여기서 나오는 모든 것들을 파괴하고 알을 옮겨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지금 캠프도 왔는데 잠깐만 좀 올라가게 해주라. 오호, 오야, 오호, 오케이, 나이스. 볼드는 이런 무빙도 가능하다. 워낙에 가벼워가지고요. 자, 덩치연어 위주로 조금 녹여주면서 알도 좀 만들어주고, 자, 기다렸다가 여차하면은 착지를 하나 써도 나쁘지 않을 것 같죠? 착지를 써주고, 착지 같은 스페셜 좋은 게 상어도 그렇고 착지도 그렇고 그렇게 아낄 필요가 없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귀찮을 때는 그냥 어느 정도 막 써도 되고 딜 넣는 용도로 막 써주고, 자, 얘도 잡았고, 오, 나이스. 여기 이 철판이 굉장히 불편한 각도로 주차가 돼가지고 영 딜 넣을 각이 안 나왔어. 뱀이랑 철판이 서로 꼬여있을 때 별거 아닌 건물들인데 항상 이런 문제를 이야기할 때가 있죠. 자, 돌아가가지고 이 알은 직접 넣도록 할까요? 넣어주면서 마무리. 간조 철구가 진짜 좋은 게 스폰이 다 어느 한쪽으로 모이게 되니까 거기서 알 모아가지고 그냥 쏘기만 하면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뭐 그런 장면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간조는 철구 대포를 특히나 좀 적극적으로 써주면은 알 모으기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볼드마커나 캠프같이 좋은 편성이 있을 때는 적극적으로 활용해주는 게 굉장히 좋겠죠? 자, 폭탄을 끌고 오려고 했는데 뭐 팀애들이 초동이니까 빨리빨리 알 넣고 싶다고 하니 빨리빨리 잡아주고요. 뭐 이거 그냥 내가 가지 뭐. 내가 갈 테니 너가 반대편을 보도록 하여라. 이쪽에서 나오는 건물 뭐 있는지 확인을 해주고 타워 타겟이 되었으니까 이동을 하면서 다시 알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철구슬 나왔으니까 팀애들한테 help를 쳐서, 어차피 제트 스위퍼가 때릴 수는 있지만 그렇게 화력이 세진 않아요. 오, 그래 그래 그래, 저거 dual sweeper지? 세 마리 보고서 이제 걱정이 되는지 궁을 켰네요. 오, 근데 지금 이 위쪽에는 덩치연어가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제 능력 바뀝니다. 듀얼 스위퍼는 그렇게 화력이 세지도 않고 잉크가 넉넉하지도 않기 때문에 너무 덩치 연어 때와 싸우지 않고 어느 정도 포지션 이동해주면서 이제 할 수 있는 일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런 배달부들도 다 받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네요. 이번 배달부는 저쪽 철구대포 반대쪽의 거를 다 주워다 줘가지고 철구대포 쪽 거는 철구대포로 옮기면 되고 그렇지 않은 쪽은 알 주워 받으면 되니까 완전 납품하기 쉬운 느낌? 이거는 완전 나이스고, 이렇게 사거리 좀 살려가면서 파워도 잡아주시고 이쯤 됐으면은 얘 알을 잡아가지고 여기서 넣으면 될 것 같다. 던져주고 직접 납품도 가능할 것 같네요. 여유롭게 지금 깰 것 같은데, 오, 누군가 날 지켜주었어. <laughs> 고마워라. 자, 마지막 무기가 캠프가 나온다면 어, 이 영상을 쓰려면 쓸 수도 있을 것 같았는데 밤이 되네요. 뭐가 나오는지 봤다가 한번 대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릴, 뭐 캠프의 그릴은 뭐 우산막으로 꼬마 연어 녹여주는 것도 좋지만 캠프 자체가 워낙에 딜이 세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볼드마커보다 사거리도 나오고 하니까 그릴 멈춰주는 거 위주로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다들 슈터들이기 때문에 막 엄청나게 그렇게까지 또 꼬마 연어 대응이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일단은 하나 빨리 녹여주고 여기서 알을 넣으면서 대상자일 땐 별 수 없으니까 팀 애들이 멈춰주는 거 기다렸다가 오케이, 없애버리고 잉크 충전해서 쉽사리 알 던지기로 잉크 낭비하시면 안 됩니다. 그릴을 멈출 수 있는 사람이 가장 적절하게 그릴 멈출 수 있는 사람이 저기 때문에 잉크는 아껴가지고 되도록 그릴에다가 쓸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릴을 빨리빨리 녹이는 것에 이 산탄총을 사용을 하고 진짜로 이렇게 시간이 빌 때만 알을 좀 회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두 개만 던졌다가 자, 이 그릴도 빨리빨리 녹이게끔 해주고 개탱크 지켜야 될 것 같은데? 이쪽으로 꼬마 연어 갈 것 같은 방향으로 퍼지 날려준 다음에 야! 잠깐 위로 올라와서 다시 그릴을 녹여주고, 지금 스페셜로 모든 걸 해결하고 있기 때문에 스페셜이 꼬마 연어까지 다 잡아주고 있어서 굉장히 좋네요. 근거리 스페셜이 그릴에는 좋습니다. 자, 기다렸다가 멈출 것 같은데? 어, 안 멈추네? <laughs> 머스? 올라가자. 얍! <laughs> 나이스. 자, 캠프를 위한 예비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분량을 어떻게 해야 되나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자, 제트 스위퍼를 들었으니 일단은 벽체를 좀 멀리 멀리 해가면서 간을 보는데, 음, 밤이 됐네요. 이레브 뭐가 나올지 기다렸다가, 아, 진흙연어. 자, 다음 무기 골드마커인데요. 계속해서 캠프가 일반 웨이브에 나오지 않으면은 제가 좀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데, 어, 일단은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건물이 철판이 나왔으니 이왕 나온 거 여기로 돌려가지고 팀 애들이 잡을 수 있게끔. 아니 이게 뭐야? 철판 삼형제. <laughs> 아무튼 철판 삼형제 녹여주면서 공짤 아홉 개 한번 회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던지고 하나 하고, 나이스. 골드마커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열심히 잡몹들 녹여가면서 이제 주변 정리를 해놔야 팀 애들이 좀 편하게 딜을 넣을 수가 있겠죠. 기다렸다가 꼬마연어도 은근 약한 팀 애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의식해가지고 좀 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워낙에 탄퍼짐이 좋은 무기라서요. 이 무기는 잡몹 같은 것들 그냥 앞에서 열심히 딱 때리고 있으면은 적당히 잘 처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잠깐만, 키가 너무 작아. 자, 잡아주고 올라갔다가 이 정도 배달은 좀 받아준 다음에 어, 위에서 지금 떨구고 있긴 한데 오케이, 뱀이 죽었으니 내려와 주고요. 칠도 잘 되는 무기이기 때문에 다이버 칠 같은 것도 필요한 상황이 있으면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다렸다가 이쪽에 있는 철판들 다 주차를 해놓고, 어머, 철판이 몇 마리? <laughs> 철판 삼형제가 아까부터 유행인 것 같은데 뭐 나쁘지 않네요. 자, 기다렸다가 좀 어느 정도 고도를 올린 다음에 내리면은 램뚜가 죽으면서 그 옆에 있던 밑에 있던 잡몹들을 다 처리를 해줍니다. 알 잘 들어가니까 좋네요. 알이 잘 들어가고 있고 만조답게 이제 마지막까지 납품을 진행을 해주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육십이 개. 아, 캠프다. 이번에도 근데 밤이야? <laughs> 이럴 수가. 이 판은 안 쓰이겠네요. 심지어 운반함이야? 두목이 떴네요? <laughs> 두목이 떴네? 어, 두목이 떴으니까 <laughs> 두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잉? 글쩍글쩍? <laughs> 조에 관해서는 항상 어떻게 토벌하면 좋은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음, 근데 이거를 저도 영상을 만들까 생각만 하고 있고 뭐 기회가 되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커니즘이 조금 다른 두목들과는 다르게 알아야지 깰 수 있는 것들이 좀 많기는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도 뉴비분들이나 이제 생소하신 분들한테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일단 뭐 그냥 간단하게 언급만 하면서 지나가기로는 요 무기가, 아, 요 무기래. 요 두목은 원래 있던 자리를 향해서 약점을 드러내거든요. 그래서 그 점을 조금 신경을 써가면서 팀매들 위치랑 황금알 위치 봐가면서 주차를 해주셔야 우리가 좀 편하게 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황금알도 조의 범위 안에 들어가면은 약점 쪽으로 튀어요. 튀어서 나오기 때문에 또 그것도 의식을 해주셔가지고 하면은 나름 딜 넣는데 포지셔닝에 도움이 된달까? 자, 마지막 보자 보자 보자. 음, 이쪽에서 지금 약점이 나왔기 때문에 그 전에 없애버리는 게 목표입니다. <laughs> 나이스. 그래서 메커니즘만 알면은 어느 정도 좀 쉽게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다 같이 주차를 좀 의식을 해가면서 하는 게 중요하겠죠? 자, 캠프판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태까지 편하고 강하고 무기들이 가득해서 그런가 별 문제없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볼드마커가 그러거나 말거나 첫 번에 <laughs> 나왔는데 음, 만조고 밤이 됐네요. 뭐, 아, 근데 간헐천이니까 이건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볼드가 계속 계속 나와주네요. 분량 조절되니까 오히려 반갑긴 한데. 자, 캠프입니다. 드디어 캠프 나왔는데 통상이네요. 마침 잘 됐다. 이제 밤만 안 오면 되는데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캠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프는 뭐 좀 경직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중량계라거나 하는 문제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익숙해지시면은 처리를 굉장히 잘할 수 있어가지고 재밌는 무기인데요. 뭐 폭탄 같은 것도 생각보다 이제 부하력을 사거리를 꽤 멀리 쏠 수 있기 때문에 잘 보는 무기라서 여러 가지 면에서 급한 거 위주로 먼저 처리를 해가면서 이제 재밌게 연어들을 소탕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퍼즐을 활용해서 이제 중량계들이 대부분 약한 잠복 같은 것들도 좀 잘 봐줄 수가 있고요. 이런 박쥐 같은 것도 워낙에 화력이 세니까 이렇게 녹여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저 어깨 패드가 다시 입을 열 것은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기억을 해뒀다가 다른 어깨 패드도 이제 지원 사격을 좀 해주고 잠깐 동안 이제 충전을 했다가 기다려서 폭탄을 잡아주고요. 요런 식으로 본인이 이제 쓱 살펴보시고 뭐부터 잡으면 좋을까 싶으신 것들을 이제 시간 맞춰가지고 잡아주시는 게 굉장히 특기인 무기예요. 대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얘가 가벼운 무기는 아니기 때문에 어, 조심하자. 가벼운 무기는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어깨 패드 타깃이 됐을 때는 함부로 이제 평타를 쏜다거나 퍼즈를 과신한다거나 하지 않는 게 좋거든요. 자, 기다렸다가 두더지 밥 주고, 여기에 알이 많다고 하네요. 알이 많은 건 많은 건데 일단 이 박쥐를 잡고 싶었다. 자, 퍼즈를 활용해서 퍼즈 보내줘서 콤보로 경찰너도 잡아주고 마지막 알을 넣고 싶은데 아이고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기동성은 좋지 않기 때문에 팀 애들이 알을 최대한 넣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게끔 열심히 이것저것 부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데트 스위퍼고요. 마지막 웨이브인데 통상이고 개탱크가 두 개 있는 상황이라서 여기서 이제 관망을 하면서 급한 것들 위주로 이제 좀 때려주면 좋을 것 같죠? 막 근데 타워 같은 거는 이 무기 진짜 사기인 점이 이 맵이랑 너무 상성이 좋아요. 사거리가 딱 좋기 때문에 이게 좀 안전한 곳에서 다른 무기들은 할 수 없는 짓을 이렇게 태연하게 하곤 합니다. 음, 그 점도 굉장히 유용한 점이고, 저 타워도 좀 비교적 안전한 곳에서 때려가지고 잡아주고 싶은데 으, 으, 사이드 공격 오케이. <laughs> 자, 타워를 없앴으니 잡몹들이랑은 이제 특기 대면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잡아주는 건 좋지만 너무 고집을 부리면서 포지션을 지킬 필요는 없어요. 잡몹들이 오면은 그냥 솔직하게 그냥 순순히 포지션 바꿔가면서 이제 대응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얘는 칠된 다이버니까 그냥 잡아놓고요. 알을 회수를 해갖고 조금 기다렸다가 다시 올라가고 싶은데 개탱크라서 개탱크 쓰기 좋은 곳으로 가고 싶거든요. 아, 아깝다. 폭탄 먼저 때렸으면 둘 다 잡았을 텐데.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다른 거라도 한번 때려보도록 하죠. 기다렸다가 음, 밑에 있는 폭탄들이 누구한테도 지금 어글이 안 됐기 때문에 기다리려고 했는데 다른 팀 애들도 지금 스페셜이 많아가지고 뭐 어떻게든 되고 있네요. 자, 돌아가가지고 알이나 넣고 싶은데 저 뱀을 잡지 않으면은 우리가 납품을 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다들 스페셜로 해결하고 있으니까 죽지만 않게끔 조심을 했다가, 저는 이런 타이밍에는 스페셜 쓰는 게 더 낭비거든요 라고 말하면서 알 하나도 못 넣은 머스? 그냥 곡물이나 받치면서 마무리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이번 편성은 이까지 살펴보기로 하고요. 저는 또 새로운 편성 나오면 새로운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